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BMW X5 xDrive 사십 D black and white 모델입니다. 차량은 이천십오 년식의 주행거리는 십오만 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일 인 소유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top쪽 보시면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본넷 쭉 보시면 역시나 관리 상태 좋고요. 다음으로 범퍼 보겠습니다. 전방 센서, 전방 카메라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adaptive 엘이디고요. 측면으로 돌아와서 운전석 앞쪽 휠 컨디션 좋습니다. 제로 맞췄습니다. 육 점 육삼 밀리미터 팔십오 퍼센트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고 측면 카메라 있습니다. 이어서 도어 살펴볼게요. 도어 쪽 쭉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뒤쪽 휠입니다. 휠 컨디션 좋습니다. 제로 맞췄고요. 팔 점 육팔 밀리미터 팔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봅니다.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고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트렁크 내부 확인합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작동 잘 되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이 열 폴딩해서 활용 가능하네요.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 보시면 컨디션 좋습니다. 이어서 도어 볼게요. 고스트 도어 작동 잘 됩니다. 도어 쪽 쭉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고요. 다음으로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역시나 관리 상태 좋습니다. 미쉐린 타이어입니다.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십오만 천육백구십삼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블루투스 크루즈 있고요. 핸들 뒤편에 paddle shift 그리고 핸들 열선 있습니다. 전동 핸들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전면 유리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깨끗하게 들어오고요. 운전석 보조석 전동 메모리 시트 있고 A필러에 하만카돈 프리미엄 사운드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위쪽 선루프 보시면 이 열까지 아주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 잘 되네요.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되고요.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도 잘 작동하네요.
그리고 이 차량 또 이어서 내려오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스타트 버튼 있고 오토 스탑 있습니다. 듀얼 오토 에어컨이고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양쪽 동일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보조키까지 키 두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행 모드 조절 가능하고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있습니다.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로 이동했습니다. 이 열 공간 아주 넓습니다. 시트 보시면 가죽 손상 없이 관리 상태 좋고요. 팔걸이 겸 컵 홀더 있습니다. 앞쪽에는 이 열의 열선 시트, 오토 에어컨 사용 가능하고요. 선루프도 개방감 좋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커버 옆쪽으로 컨디션 확인합니다. 쭉 보시면 현재 외관상 누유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반대쪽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디퍼런셜 기어 누유 없습니다. 미션이랑 엔진 볼 차례입니다. 언더커버로 인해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 성능 점검 기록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차량 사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BMW X five xDrive 사십 D black and white 모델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